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. 창세기 3장 21절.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뒤에 그들은 자기 몸을 가릴 나뭇잎 옷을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그 나뭇잎 옷은 시들어 버릴 옷입니다. 제대로 가릴 수 없는 옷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뭇잎으로 간신히 몸을 가린 아담과 하와가 보는 앞에서 양 한 마리를 호출하십니다. 그리고는 아무 죄 없는 그 양을 죽이시고는 그 양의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십니다. 이 모든 광경을 아담과 하와는 똑똑히 보았을 것입니다. 자기들의 불순종 때문에 죄 없는 생명이 피 흘리는 모습을 말입니다. 강조합니다. 이 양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양입니다. 무죄한 양입니다. 그런데 아담과 하와 때문에 피를 흘린 양입니다. 아담과 하와의 벌거벗은 몸, 허물을 덮어주기 위해서 대신 죽은 양입니다. 그리고 이 양 덕분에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수치를 가릴 수 있습니다. 아무 죄가 없지만 아담과 하와를 위해 죽은 어린 양. 이것이 바로 대속의 원리입니다. 온 인류를 위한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 이야기가 다름 아닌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. 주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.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. 그렇습니다. 예수님은 이 땅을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. 아무 죄 없으신 분이 인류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러 오셨다는 말입니다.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.